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셔야만 바른 길을 갈 수 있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 임재의 상징은 바로 언약궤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언약궤는 되돌아오게 되지만 하나님의 성전이 아닌 벧세메스에서 오십 년, 그리고 기럇 여아림에서 이십 년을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여호와의 언약궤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점차 잊혀갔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궤를 잊지 않았습니다. 물론 처음 언약궤를 모셔오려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율법에 정하신 방법이 아닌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는 잘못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언약궤를 모셔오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마침내 다윗성을 향해 옮겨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얼마나 기뻤는지 전심으로 기뻐하며 온몸으로 춤을 추었습니다. 또한 왕의 의복을 벗고 에봇을 입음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사람들 눈에 다윗의 이런 모습은 우스꽝스러웠을지도 모릅니다. 왕이 채통 없이 행동한다고 여겼을 것입니다. 아내 미갈조차 다윗을 업신여겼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람들 시선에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양을 올렸습니다. 이제 여호와의 궤가 예루살렘으로 무사히 돌아와 다윗성에 안치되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모시는 일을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억지로 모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진실한 마음을 기뻐 받으셨고 그의 왕위를 든든히 세워주셨습니다. 그의 길을 인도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다윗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을 우리 가정과 마음에 모셔야 합니다. 마지못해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전심으로 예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들을 기뻐하시며 하늘에 예비된 복을 내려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는 갈보리 교회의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전심으로 기뻐했던 때가 언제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참된 복이라고 알려주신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에 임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에 모셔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